오늘은 인간관계 결혼생활에서 용서에 대해서 나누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결혼 생활을 잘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랑은 덮어주고 상대방에게 다가가고 힘을 주고 관심을 갖고 상대방 배우자가 자신이 되게끔 나의 모두를 결혼 생활에 상대방에게 집어넣는 것입니다. 특히 결혼 생활은 막대한 모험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변할지, 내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랑은 영원할 것이라고 믿고 상대방을 믿고 나 자신을 믿고 결혼 생활을 시작하고 뛰어드는 것입니다. 길거리에서 젊은 사람들의 데이트는 굉장히 아름답고 산뜻하고 육체가 젊고 미래가 보입니다. 노인들 부부는 함께 산책하거나 손주를 돌보거나 일을 하는 것을 보면은 젊은 사람들 데이트랑은 다릅니다. 노인들 부부는 함께 있는 모습이 젊은 사람들보다 더 우아하고 감동 있게 보입니다. 많은 고통, 고생을 극복하고 현재에 온 것입니다. 대추 한 알도 그 속에 벼락, 먹구름, 비바람, 태양, 공기 등 무수히 많은 고통, 힘든 것을 견디고 열매가 열리는 것입니다. 노인 부부들은 얼마나 많은 고생, 고통을 겪어냈겠습니까?
옛날에는 아무것도 없는 시대, 지금하고는 모든 면에서 뒤떨어집니다. 맨손으로 집장만, 살림장만 자녀들 키우기 위해서 또 자녀들 입시, 결혼 모든 것을 뒷바라지 하느라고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였겠습니까? 거저 노인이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거저 하늘에서 그냥 노인기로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극복해서 상대방의 약점을 내가 메꿔주고 서로 결혼 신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나머지 인생도 죽음을 맞이하여 하루하루 정리하고 손주들 돌보고 자식들 뒷바라지도 하고 자신들의 미해결된 거를 하루하루 정리하고 주어진 하루를 힘차게 살고 있습니다. 결혼 생활은 사랑이 가장 중요하지만 사랑만 가지고는 또 부족합니다. 특히 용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노인들 부부가 함께 같은 공간에서 존재하고 살 때 노인 부부들이 얼마나 많은 용서를 하면서 오늘까지 함께 살아온 것입니다. 많은 용서를 하면서 물론 함께 살더라도 이혼을 생각하는 노인 부부들이 있겠죠. 요즘은 황혼 노인 부부들, 황혼 이혼을 하는 노인 부부들도 점점 증가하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노인 부부들이 함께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은 젊은 사람들 부부보다는 더 많은 사랑과 용서를 하면서 가정을 지키고 둘이 서로 지키고 함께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용서를 하면서. 용서란 forgiving, forgiving, for 누구를 위해서 주는 것입니다. 주는 것입니다. 나 혼자서 하는 것입니다. 내가 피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면 내가 자유롭지 못합니다.
내 안에 돌멩이 상처를 혹은 분노, 불덩어리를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입니다. 피해자라는 인식을 평생 갖고 살면 세상을 피해자, 가해자라는 생각을 계속 갖게 되어 인간관계, 결혼생활이 제대로 흘러가지 못합니다. 부산행 영화에서 보면 피해자는 곧 괴물로 변해서 가해자라는 괴물로 변합니다. 남을 용서하지 못하면 내 안에 커다란 괴물이 있어서 내 안의 괴물은 언제든지 다른 사람을 공격할 수 있는 괴물로 변하는 것입니다. 어떤 대학생과의 상담에서 아버지에게 복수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복수하려고 했는데 왜 벌써 죽었냐고 원통해 합니다. 이 대학생은 아버지를 용서하지 않으면 나머지 인생도 아버지를 복수하려고 하는 마음에 갇혀서 내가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죄인으로 못 받고 자기는 피해자라고 그렇게 못을 박으면 이 세상을 자유롭게 살 수가 없습니다. 5살 먹은 우리 친손녀를 만나러 가는 날 지하철에서 7살 먹은 여자아이가 막 울고 있었습니다. 엄마한테 땡깡을 부리면서. 그러면서 울고 있으면서 엄마한테 나 언제까지 울어야 되냐고 물어봅니다. 엄마가 네 마음대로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손녀한테 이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 손녀가 막 웃으면서 그냥 울지 않으면 되지 뭘 그래 이렇게 말합니다. 5살 먹은 손녀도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그냥 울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내가 뜨거운 불덩어리 누구에 대한 복수심을 그냥 놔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냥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자꾸 연습을 해보시고 용서하는 기법을 배우셔야 합니다. 노인 부부들이 그 세월까지 함께 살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용서를 하였겠습니까? 인간관계, 특히 결혼 생활에서 용서를 하지 않으면 결혼 생활, 하나의 가정, 자녀를 키울 수가 없습니다. 용서하는 것을 배우셔야 합니다. 우리 사람은 살면서 누구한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특히 결혼 생활은 매일같이 살을 부딪히면서 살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많은 상처를 내가 주기도 하고 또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하는 것을 배우셔야 합니다. 주기도문에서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듯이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가 용서한 것과 같이 저희 죄를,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기도문이 있습니다. 내가 나를 용서하고 나한테 잘못한 일을 내가 용서해 주는 거, 이것을 우리가 배우셔야 됩니다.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게 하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게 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특히 결혼 생활에서는 많은 상처를 상대방한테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피하지 마시고 용서하는 것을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마음속에 경직된 돌덩어리, 괴물을 가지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내 마음에 돌덩어리, 괴물이 있어서 마음이 굉장히 딱딱해지고 무서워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항상 가해자로 보게 됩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보지를 못합니다. 모든 사회가 자연이 아름답고 자녀가 무럭무럭 성장하고 세상의 신비를 깨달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용서하는 방법을 우리는 배우셔야 됩니다.